인공지능이 뭐 핵을 발사하거나 로봇이 알고 봤더니 휴먼은 별로 필요 없어, 지구상에서 너 이제 죽일 거야. 어떤 목적을 두었느냐에 따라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빌런이 등장해서 그런 걸 프로그램을 넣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일은 좀 드물 것 같고, 인간이 멸종할 수 있다라고 보게 되면 멸종의 시나리오는 의외의 길에서 나올 겁니다. 내가 하던 일을 기계가 대신해주고 내가 해야 될 중요한 판단을 인공지능이 대신해줘. 어, 점점 이렇게 해주니까 어, 스트레스가 없네? 스트레스가 없는 환경으로 자기가 계속 몰고 가는 거예요. 인간은 잘못하면 아예 없는 환경으로 본인을 둘 수도 있어요. 그러면 무엇도 사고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책임지지 않는 사람들의 세상, 저는 이게 바보로 꽉 찬 세상인 것 같아요. 이런 세상이 진정 인간의 멸종이 되는 게 아닌가. 움직이지 않는 밥만 먹는 존재. 인간이 스스로 인간이길 포기하는 상황으로 갈 수 있을 확률은 좀 있어 보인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지과학자 김상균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인공지능입니다. 주제가 좀 딱딱할까요? 혹시 인공지능을 좀 쓰시나요? 제 주변의 친구들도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 인공지능 뭐 쓰면 좋겠냐? 그럼 저는 반대로 물어보죠. 또 회사에서 교육받은 적 없어? 그러면 대부분은 아, 교육은 많이 받았지. 뭐 이박 삼일 워크숍도 하고 한대요. 근데도 안 써요. 제가 아는 대기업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교육을 시켰어요, 직원들. 근데 쓰는 직원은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왜 안 쓰나 물어봤더니 이런 이야기합니다. 일단 워크숍에서 뭐 배웠는데 그러면은 뭐 챗지피티나 제미나이 가지고서 뭐 이메일 쓰는 거, 문서 요약하는 거, 슬라이드 장표 같은 거 만드는 거 배웠대요. 좋을 텐데 왜 안 하니라고 물어보면 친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 이메일은 내가 직접 보내도 되는데 굳이 이걸 내가 왜? 안 쓸 궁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새로운 도구가 주어졌는데 도구 익히려고 하면 번거롭거든요. 그러면 원래 이 도구가 아닌 내가 쓰던 기존 도구를 갖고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인공지능의 어떤 원리, 정의부터 한번 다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즐겨보는 컨텐츠 중에 솔로 지옥, 나는 솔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연애 예능 프로그램. 여러분 좀 보십니까? 나는 솔로를 이제 식구들하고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게 형성이 돼요. 야, 저 영철이하고 영숙이 된다 분명히. 딸아이가 또 이야기, 아, 아빠 뭘 모르는 거라고, 안 된다고. 그 사람들 지금 저거 딴 사람 찔러보려고 하는 위장된 거라고, 저거 아니라고. 아내도 또 막 얘기를 해요. 근데 웃긴 게 저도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방송 제작자도 아니고 학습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송에 나오는 나는 솔로의 영철이하고 영숙이는 제가 알았던 캐릭터가 원래 아니에요. 직접 간접적으로 봤던 연애 주인공들 중에 근접한 사람이 있으면 아, 영철이는 이런 캐릭터, 영숙 씨는 이런 캐릭터 매칭을 시키는 거예요. 과거의 정보를 봤을 때 둘은 잘 될 거야, 안 될 거야 이렇게 유추하는 거죠. 인공지능이 작동하는 원리가 사실 똑같습니다. 우리가 만들어 놓은 수많은 문헌, 영상을 걔는 학습해놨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뭘 물어보게 되면 똑같은 게 아니라 비슷한 거 중에 확률적으로 가장 높은 근사치인데 어, 이거 답이 아닐까? 답이 아닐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공지능을 안 쓸래 하는 분들은 여기서 또 문제를 지적을 해요. 야, 내가 뭐 물어봤더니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이야기하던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얘는 확률적으로 근사치에 가까운 걸 그냥 보여주는 거니까 인공지능 기계 자체는 스스로 거짓말을 한다 안 한다 이런 개념이 없어요. 사람하고 다른 건 이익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하죠. 하지만 인공지능은 의도적인 거짓말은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처럼 의식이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냥 기계일 뿐이거든요.
우리 아이가 현재 의대를 갈까 하고 고민 중인데 가도 될까요? 이거 물어보세요. 제일 먼저 뭐가 궁금하냐면 이분이 얘기하는 우리 아이는 도대체 몇 살일까? 몇 살일 것 같으세요? 의대를 보낼까 말까 고민하는 우리 아이. 평균 열 살. 가장 최저 연령은 다섯 살까지 봤어요. 거의 이십 년짜리 인생 계획을 짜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와, 이십 년에 걸친 아이의 진로 계획을 짜는 부모님. 그럼 저는 이제 또 이유를 물어봅니다. 의사가 미래에도 괜찮을까요? 에서 괜찮다는 건 도대체 뭘까요? 라고 제가 역으로 질문해요. 거의 백 퍼센트였어요. 제가 만난 학부모님들은 아이 교수님 당연히 안정성 때문에 그렇죠. 특히 경제적인 안정성. 의사는 정년이 없으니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이런 이야기 들려드립니다. 경제적인 안정성만 놓고 봤을 때는 그건 굉장히 많이 흔들릴 겁니다. 정말로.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걸 잘 안 믿으세요. 굉장히 당황하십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몇 가지 직업을 열거해 볼 텐데 역사적으로 없던 직업은 과연 무엇일까요? 일 번, 망토하고 큰 양동이를 들고서 이렇게 광장 같은 데서 눈치를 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누군가가 이렇게 소변을 보고 싶어하는 것 같으면 슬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달러를 받고서 양동이 깔아주고 망토로 그 사람을 안아주는 거예요. 이동식 변기 서비스, 이거, 이런 직업. 두 번째는 비가 오는 날 어두운 길에 자동차보다 빨리 달려가요. 자동차 앞에 헤드라이트 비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인간 헤드라이트, 이런 직업. 그 다음에 또 귀족이 좋은 신발 샀어요, 새로. 발 뒤꿈치가 아프잖아요. 귀족 대신에 자기 발에 피가 날 걸 감수하고서 신발을 신고 돌아다니는 직업. 이 직업 중에 역사적으로 없던 직업은 과연 무엇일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 세 직업은 다 실제 있었던 직업이에요. 그것도 오백 년, 천 년 정도도 아니고 산업혁명 전후기 그때까지도 있었던 직업들이에요. 자, 신기하죠. 의사라는 직업이 특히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 의사가 과연 언제 등장했을까? 이런 대학 시스템 자체가 만들어진 게 이백 년 역사가 채 안 되거든요. 따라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식 의사의 역사도 이백 년이 안 되는 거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그런 직업이 사라질 정도의 변화가 있었는데 의사라는 직업은 왜 그대로 갈까? 사라질 수 있을 이유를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하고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한국하고 해외에서 AI하고 관련된 특허 중에 뭐가 많이 나왔는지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특히 화이트 칼라 업종 중에서. 그랬더니 이런 게 관찰이 돼요. 법학과 관련된 특허, 의학과 관련된 특허, 세무회계와 관련된 특허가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의학과 관련된 특허들은 이런 거예요. 영상의학을 판독하기 위한 특허, 인체 대상 실험을 AI로 시뮬레이션하기 위한 특허, 정말 많이 나왔어요. 그 말은 결국 인간 의사, 인간 의학 연구자를 대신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나 장비가 점차적으로 나올 거란 이야기입니다. 약간 슬픈 현실은 피부과 가면 예를 들어 레이저 기구를 결국 막 하잖아요. 이거 이거 솔직히 제가 이제 저 학부 때 전공이 로보틱스 전공했고 석사 때 산업공학 공부했는데 이거 장비 현재 기술로도 백 퍼센트 자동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물론 안정성 문제도 잠깐은 봐야 되겠고 직업에 대한 보호 문제도 있겠지만 사실 제가 봤을 때 공학적으로만 보게 되면 얼마나 정밀하게 스캔이 되는데요. 입체적으로. 시간의 문제이지 이런 직업 현재의 지위가 유지는 안 된다라고 봐요. 자, 그럼 여기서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직업을 막 틀어요. 그럼 우리 아이를 미대를 보내면 어떻겠냐고. <laughs> 미대는 어떨까요? 작년, 재작년에 모마, 현대미술관 있죠, 미국에 있는.
여기에 Unsupervised라고 하는 독특한 미술품이 전시가 됐습니다. 가로 세로가 수미터 폭의 거대한 전시품이었는데 모마에서 보유하고 있는 수많은 미술품을 학습한, 경험한 AI가 지금 시점에서 어떤 미술적인 크리에이티브를 보여줄 수 있는지 실시간으로 변하는 그림을 전시한 거예요. 저도 그때 봤는데 어, 굉장히 뭔가 독특하고 재밌더라고요. AI가 아무리 발전한다고 해서 인간의 창작의 업무가 없어지진 않아요. 다만 달라지는 거고요. 의사라는 직군도 없어지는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다만 무언가 달라지는 겁니다. 다만 달라지는 방향이 우리가 원하는, 기대하는 방향일지 아닐지는 아직 정해진 게 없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AI를 어떻게 바라보는 게 좋을까? 제가 작년, 재작년 많은 기업들 컨설팅을 하거나 프로젝트를 하면서 좀 속상했던 게 있어요. 현재 우리나라는 뭐 통신업계건 금융이건 전자업계건 간에 가장 많이 AI로 하고자 하는 게 뭐냐 하면 인력 감축입니다. 전자기업의 서비스센터 상담사, 금융기관의 콜센터 상담사, 뭐 마케팅 업체 상담사, 다 사람 전화 받고 응대하는 게 엄청 많죠. 이거를 AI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천 명이 하던 업무를 한 이십 명을 줄이는 거예요. 개발비 막 몇억 쓰고 나면은 대박이죠. 안 할 이유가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어떤 관점이냐 하면 원래 투자하던 자원을 절감하겠다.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 나쁜 접근은 아니에요. 근데 모든 기업이 여기에만 집중하고 있는 건 굉장히 슬픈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사회에서 또는 개인들이 AI를 두려워하는 겁니다. AI가 결국 나의 일자리, 나의 가치를 밀어내는구나. 두렵습니다. 저도 이렇게 보면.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두려움이 아닌 희망의 프레임을 한번 전달해 드리고 싶어요. 제가 좋아하는 임철우 작가님의 소설 중에 그 섬에 가고 싶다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 소설을 보면 별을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요. 어린아이가 이렇게 조부모님 무릎을 베고 누워있는데 그 얘기를 하십니다. 원래 인간은 별이야. 인간은 반짝반짝하는 별인데 이제 그 별을 사람들이 잃어가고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잊지 말아야 돼. 모든 인간은 반짝이는 별이야. 뭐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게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그럼 인공지능이 어떻게 인간을 별로 만들 수 있을까? 별이 영어로 스타죠. 기업들이 많이 하는 자원 절감은 영어로 자원을 회수하는 거니까 recover, R이에요. R. 나머지 에스티에이에 뭐가 있어요. S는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원만 있으면 시작할 수 있는 건데 기존엔 자원이 부족해서 못했다. 저는 이런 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기업들이 지금도 보면 상담사를 못 만나게 하려고 하면 막는 것 같은 느낌이 나죠. 불편하면 계속 에이알에스하고 맨 마지막에 무슨 최종 보스처럼 상담사가 등장하는 거잖아요. 근데 AI를 사람을 줄이는 데 쓰지 말고 초반부터 AI 상담사가 등장해서 상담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여기서 안 풀리면 사람 만나게끔 해주면 되는 거고.
자, 이러면 시작이에요. 이거 하면 그냥 되는 거예요. 시작이 S. 두 번째는 try인데 또 기업이나 개인이나 역량이 뭔가 없어서 못하는 활동이 있어요. 일례로 제가 수업에서 예전부터 그림도 막 그려서 쓰고 있고 노래도 수업 시간에 깔고 하는데 음악을 만들고 싶었어요. 제 수업에 필요한 노래들을. 애플 아이패드에다가 GarageBand라는 앱도 깔아서 작곡을 해보고, 근데 요즘에 인공지능으로 작곡하는 게 되다 보니까 제가 최근에 실제 수업에 맞는 노래를 작곡해서 씁니다. 학생들한테 수업 시간에 노래를 들려주면 학생들이 좀 재밌어하면서 약간 오글거리는 두 가지 감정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노래가 썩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재밌다 이런 반응이 와요. 이게 뭐냐 하면 아직 완성되지는 않지만 저는 시도하는 거죠. try예요, try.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완벽하게 그냥 시작만 하면 되는 start S, 완벽하진 않지만 시도해볼 수 있는 try가 있고요. A가 빠져 있어요. A는 원래 하던 건데 좀 더 잘하고 싶다, 나의 역량을 폭발시키고 싶다, amplify. Amplify A입니다. 저는 가장 많이 하는 게 수업 준비하는 거예요. 강의 자료 준비하는 거. 근데 이거 혼자 하다 보면 외로워요. 왜냐하면 누군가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물어보려면 저하고 지식 수준이나 능력이 좀 어느 정도 비슷해야 되잖아요. 근데 교수들은 다 각자 방에 들어가 있는 독방 늙은이 같은 사람들이에요. 물어볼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근데 최근에 좋은 게 인공지능도 한 세 개 키워놔요. 자료 만들어요. 자료를 딱 띄워주고서 야, 너 이거 비판해봐. 네가 학생이라면 어떤 악플을 붙일지 한번 생각을 해봐. 막 물어봐요. 걔가 그럼 또 막 얘기해줘요. 저의 능력이 증폭되는 게 느껴져요. 우리는 인공지능을 현재 나의 뭔가 시간이나 사람을 줄이려고만 하는 recover, R에만 쓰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못했던 거 시작할 수 있는 S, 해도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던져보는 try, 원래 하던 걸 더 잘하기 위한 amplify, S T A R. 이렇게 한번 머리에 프레임을 짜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메일을 나도 그냥 보낼 수 있는데 굳이 왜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야 돼? 이런 질문은 R에 묶여 있는 거예요. 어차피 인공지능 써도 오 분 걸리고 내가 타이핑 쳐도 오 분 걸리니까 안 쓸 거야. 그런데 같은 오 분을 써도 정말 이게 맥락상 괜찮은 건지 amplify 측면에서 요거 내가 이십 대 초반 직원들한테 뿌린 메일인데 혹시 꼰대스러운 문구가 없는지 봐달라. 저 실제 학생들한테 공지할 때 이거 물어봐요. 그럼 얘가 대답해줘요. 전체적인 내용은 좋지만 이런 표현은 굉장히 좀 나이 든 사람의 티가 확 난다라고 얘기해줘요. 다 고치는 거예요. 똑같이 오 분이 들지만 훨씬 내용이 좋아지는 거죠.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인공지능이 그럼 과연 얼마나 많은 변화를 가져올까요? 제가 천구백팔십구 년도하고 이천이십일 년도 한 삼십 년 갭이 있죠. 전 세계에서 주가의 시가총액 이십 개 기업을 쫙 뽑아봤어요. 근데 팔십구 년도는 일본계 금융기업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근데 불과 한 삼십 년이 지나고 나서 미국계 빅테크, 아이티 기업들이 주름 잡고 있지요. 알파벳이다, 아마존이다, 뭐 애플도 있고요. 여기서 저는 이 질문이 듭니다. 누군가는 예전처럼 그냥 자기 머리만 갖고 살고, 누군가는 인공지능에 자기 머리를 덧대서 AI x 인간지능의 시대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마치 산업혁명기의 폭발적인 가치를 만들어냈던 기업들처럼 엄청난 부가가치를 앞으로 만들어낼 겁니다. 앞으로 몇 년 뒤에 또 이렇게 글로벌한 판이 한번 쓱 바뀔까? 삼십 년이 지난번에 걸렸으니까 또 삼십 년이 걸릴까? 아니기 때문에 걱정이 드는 겁니다. 제가 뭐 점쟁이는 아니지만 주변 학자분들하고 이야기해봐도 지금으로 봤을 때 한 십 년 이내, 이천삼십삼 년, 사 년 정도 되면 엄청난 판의 변화가 이미 나타났을 거다. 그 당시에 보게 되면 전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가 미국이 아닐 수도 있고 지금과 같이 반도체 칩이나 클라우드 서비스라는 기업들이 아니라 다른 기업들이 이 자리에 들어갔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런 상황을 놓고 보면 저는 마음에 뭔가 좀 몽글몽글한 기대감이 올라가기도 하고 좀 두려움이 생기기도 해요. 기대감은 뭐냐 하면 한 십 년 동안 앞으로 많은 게 바뀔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나 우리 기업이나 그런 쪽이 위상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감이 생기기도 하고요. 근데 반면 지금보다 국가나 기업의 위상이 더 빠른 속도로 안 좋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게 역사가 보여줬던 패턴이거든요. 이 변화의 시기를 잘 타구하는 존재, 못한 존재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마치 엄청나게 높은 파도를 타고서 서핑을 하고 있는 게 현재 우리의 모습 같아요, 저는. 그럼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까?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치권 또 특정 기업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해 줄 것이야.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개인들의 머리쓰기, 개인들의 사고방식을 바꿔야 될 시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여러분들이 머신러닝을 공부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진 않아요. 하지만 인공지능 시대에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일할지는 함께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기업들도 또는 정치권도 바른 쪽으로 함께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천삼십 몇 년도 미래 그때 됐을 때 우리나라, 우리 기업들이 전 세계 마켓캡 이십 위권 안에 좀 많이 보이는 날을 꿈꿔봅니다. 그 꿈을 저하고 여러분들이 좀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